자, 2교시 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걸 한번 해보죠. 자, 지금 플러스라는 함수를 실행했고 그 함수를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어떤 리턴 값을 가지게 했어요. 그래서 그 함수가 실행된 자리에 이 리턴 값이 남게 될 거고요. 그리고 그걸 s에 넣어서 s를 출력하고 있는 형태예요. 기본적인 함수의 리턴을 사용하는 방식이었는데, 자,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얘를 한번 예상해 보세요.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자, 일단 함수가 실행이 됐죠. 그러니까 코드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함수 정의된 부분은 정의만 해놨다고 해서 이 함수가 실행되는 거 아니죠. 정의는 정의고 실행을 해야 이 함수가 실행이 실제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함수 정의 됐네 하고 일단 지나쳤다가 요걸 보고 함수 실행이다, 얘 찾아가서 실행해야지 하고 여기가 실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결국 여기서부터 이제 실제로 실행되는 코드인데, 일단 이 함수가 실행이 돼요. 이 내용을 한다는 얘긴데 여기서 매개변수 받아왔죠? 20, 30. 그리고 프린트 10, 얘는 그냥 프린트 10 출력할 거잖아요. 그럼 일단 콘솔에 10 하나 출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리턴으로 a 플러스 b 20 플러스 30이 돼서 50 출력이 되기 전에 원래대로라면 얘는 리턴을 했고 그럼 이 자리가 50이 남겠죠? 그리고 그걸 s에 넣었고 s를 출력을 해요. 근데 어쨌든 함수가 먼저 다 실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50이 나오기 전에 얘까지 나와야 될 거예요. 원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로직대로라면 일단 10 나오고 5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출력값 50이 나오게 될 텐데, 자, 과연 이 5는 잘 나올까요? 자, 얘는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5 안 나오죠. 그 어딜 봐도 5라는 애는 출력이 안 됐어요. 얘는 그냥 단순히 출력이니까 함수 실행됐으니까 얘도 출력이 됐고 얘도 출력이 돼야 되지 않나? 그럼 리턴이야 뭐 여기니까 s 출력하는 거 얘는 나왔고, 그럼 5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일단 5가 출력이 됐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됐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 이유는요, 함수는 리턴을 만나서 뭔가를 리턴을 하는 순간 함수는 끝나요.
그러니까 지금 Colab에서는 얘를 가지고 뭐라고 안 하는 상태인데 이제 다른 tool 같은 데에서는 얘를 가지고 이제 뭐 dead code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unreachable code라고 해서 도달할 수 없는 코드라는 식으로 많이 표현이 돼요. 함수에서 뭔가 return을 했다? 그럼 여기서 함수가 끝이에요. 그럼 얘는 의미가 없는 코드잖아요. 어차피 여기서 끝날 건데, 함수가 여기서 끝난다는 얘기는 얘는 있으나 없으나 어차피 영향을 못 준다라는 거예요. 실행이 될 수 없다 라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5라는 출력값은 그 어디에도 출력이 안 된 상태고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얘는 어떨까요? 지금 함수가 하나인데 return이 두 개예요. 그럼 이 자리에 뭐 남을까요? 네, 원래대로라면 얘도 뭐라고 해야 되는 코드예요. 도달할 수 없는 코드, 사용할 수 없는 코드, 실행되지 않는 코드 뭐라고 하는 게 정상인데 지금 Colab이 뭐라고는 안 하는 상황이고, 원래는 함수는 return 값을 하나밖에 가질 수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함수 공통이에요. return 값을 하나밖에 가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른 언어 같은 경우는 이제 return을 해주려면 이 함수에 return 타입이라는 거를 원래 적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return 타입에 따라서 이제 return 해주는 실제 return value의 타입도 맞춰줘야 되는데, 파이썬은 이제 타입이라는 개념 자체가 좀 자유롭게 풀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지 않는 상태고, 일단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함수는 하나의 return 값밖에 가지지 못해요. 자, 그럼 이거 한번 볼게요. 얘는 지금 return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 이 함수가 return이 두 개가 존재하는 건가요? 제가 방금 함수는 하나의 return 값밖에 가지지 못한다고 했죠. 그럼 얘를 봤을 때 얘는 return이 두 개가 존재하는 거예요? 얘는 아니에요. 하나 존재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 경우에는 이렇게 return을 할 거고 그 외의 경우에는 이렇게 return을 할 거다라고 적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한 이지선다 속에서 이렇게 return이 되거나 혹은 이렇게 return이 되거나 둘이 같이 return이 될 일이 없죠.
둘 다 return이 될 경우 자체가 없잖아요. 이러면 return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쓰여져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니라 조건을 주고 이럴 땐 이렇게, 이럴 땐 이렇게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실행시키면 50이 잘 나오겠죠. 왜냐면 이 덧셈의 결과는 50이 맞을 거고 참이니까 이거 return 할 거잖아요. 그럼 이 자리에 결국 50이라는 게 남을 거고 출력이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얘가 이렇다고 한다면 이때는 뭐가 출력돼요? 0이 출력이 되겠죠. 이 경우가 아니니까. 그러면 얘 안 할 거고 밑에 else 내려왔더니 얘는 조건 볼 것도 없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거 할 거니까. 그러면 a-b 30-30 return을 해서 이 자리는 0이 남을 거고 이 0을 s에 넣을 거고 s에 출력을 할 거고 그래서 0이 나오고. 자, 근데 잘 보시면 얘는 이 else가 필요가 없어요. 왜 필요가 없냐면, 자, 함수는 return을 만나는 순간 종료라 그랬죠. 자, 다시 20으로 바꿨어요. 그러면 이걸 실행시켰을 때 이 함수가 실행이 되면 AP 20, 30 들어올 거고 둘이 더했을 때 50이 참이니까 이거 실행하겠네요. 그럼 return 한번 실행했죠. 그럼 그 밑에 있는 얘는 실행 안 하겠죠. 함수 끝날 거니까. 다시 30으로 바꿨어요. 함수 실행해요. 이거 실행할 건데 30, 30 덧셈하면 60이니까 이거 거짓이라 이거 안 하겠죠. 그럼 일단 if 조건 봤는데 거짓이라 이 안에 내용 안 했어요. 그리고 빠져나오죠. 그럼 누구 만나요? 네, 얘 만나죠. 그럼 이거 return 하는 거죠. 코드가 얘를 만났으니까. 함수를 사용할 때는 이런 방식을 좀 추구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이렇게 return 저렇게 return 값을 나눌 때에는 이제 이런 거를 else로 엮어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좀 이런 방식을 좀 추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코드가 훨씬 간결하니까. 이 안에 조건이 까다로워도 결국 그 조건 탈출해서 다 거짓이라 탈출하면 결국 얘 만날 거니까. 그럼 결국 return 하나 한 거잖아요. 그쵸? 뭔가 이 조건 안에서 참을 만나서 return을 했다면 어차피 끝나니까 얘 안 만날 거고, 이런 식으로 좀 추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런 거 한번 해보죠. 자, 이거 실행하면 결과 뭐 나올까요? 네, true가 나오겠죠? 왜냐면 지금 위에서부터 아래로 진행이 될 거예요. 코드가 실행되는 로직을 한번 눈으로 쫓아가 봅시다. 코드가 진행이 되는데 내려오다 보니 함수가 정의되어 있어요. 함수 정의되어 있다. 오케이, 나중에 쓰이면 얘 갖다 써야지. 넘어갑니다. age 20 변수 하나 만들어서 20이라는 값을 넣어놓은 상태고, 그 다음 만난 게 출력문이죠. 출력문을 봤더니 20은 성인인가? 라는 질문을 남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값을 치환하는 곳에 뭐가 들어있어요 지금? 함수 실행문이 들어있죠. 함수 실행문이라는 건 함수가 실행되고 이 자리에 뭐가 남아야 돼요? 안 남아야 돼요? 자, 이 포맷 안에 우리가 뭐 이런 거 남겼다, 이런 값이 들어있다 하면 이 값이 여기로 치환되는 거죠. 그러면 이 함수가 실행된 결과가 만약에 아무것도 안 남는다면 치환되어 들어가는 게 None이겠죠? 아까 봤던 None. 아무것도 안 남았으니까. 아까 아무것도 없는 거 변수에 넣었을 때 None 나왔잖아요. 그쵸? 그렇단 얘기는 얘가 뭔가 결과를 남겨야 되는 함수란 얘기고, 그 남긴 결과를 가지고 얘로 치환을 해서 출력이 돼야 되는 상황이니까 얘는 리턴을 가져야 되는 함수가 맞아요. 그래서 리턴을 갖게끔 써줬고요. 그럼 일단 함수가 실행이 돼요. age라는 인자를 가지고 넘어갑니다. 얘가 여기 있는 매개 변수 age로 들어오겠죠. 여기엔 지금 그럼 몇이 들어있는 거예요?
20 들어있겠죠? 여기 20이었으니까. 그러면 이 20을 여기서 보는 거죠, 이제 조건으로. 20은 19보다 크냐? 크죠? 참이네요. 그러면 true를 return하고 끝나겠죠. 그럼 얘 안 할 거고. 그래서 이 결과는 true가 잘 나오네요. 그죠? 근데 만약에 얘는 변수를 쓰지 말고 얘네 뭐 15 해봅시다. 얘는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밑에 있는 거는 똑같이 적용되는 거죠. 15가 인자니까 매개변수 age에 들어갈 거고 age는 15. 그럼 15, 19. 어, 거짓이네요? 그러면 true 안 할 거고 그 밑에 내려와서 만나는 false return을 한다는 얘기니까 이때는 false가 return이 되겠죠. 자, 근데 이 상황에서 코드를 더 줄일 수 있어요. 이 함수의 코드를 더 줄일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아까 이런 거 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return a 플러스 b 기억나시죠? 이거 연산된 결과를 어떤 변수에 꼭 담아서 넘겨야 되는 거 아니었죠. 그냥 이 연산 자체를 넘겨도 어차피 결과가 return이 된다 했었죠. 얘도 똑같아요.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러면 age에 20 들어갔을 때 여기 20이죠. 그럼 20은 19보다 크다라는 이 조건식 비교 연산, 논리 연산 했을 때 결과가 뭐예요? 참이니까 true겠죠. 그러면 이땐 true return 하는 거예요. 이때는 연산이 거짓이니까 그럼 false return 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조건을 써주고 return true, return false 그 경우의 수를 나눠 놓은 상황이랑 지금 얘랑 똑같은 거예요. 어차피 이 연산된 결과가 return이 될 거고 그 연산된 결과가 true 아닌 false로 나올 거니까, 얘는 비교 연산이니까. 그죠? 자, 지금 우리가 이 밑에 작성한 이런 코드를 가지고 이제 테스트 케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작성한 함수 코드들을 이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케이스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20과 15로 테스트를 했는데 이럴 때는 이제 기준이 되는 수까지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아요.
이거는 저희 그 조건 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죠. 이제 기준이 되는 수까지 테스트를 해보면 좋다. 그러면은 지금 얘를 실행을 했을 때 얘는 결과가 어때요? 위에 거는 true false 나올 건데 얘는 결과가 뭐가 나와야 돼요? 19은 성인인가요? 아니죠. 그럼 false가 나오면 돼요. false가 잘 나오네요. 이러면 맞는 건데 기준이 되는 선을 꼭 체크를 해봐야 되는 이유가 만약에 이렇게 실수를 했어요. 근데 제가 그걸 실수한 걸 모르고 있는데 테스트를 이거 두 개만 했어요. 그럼 일단 맞겠죠. 문제가 없어요. 어, 잘 됐다. 넘어가야지 하고 넘어가면 나중에 못 찾아요. 이거 찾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기준선까지 해본다면 얘는 지금 19은 성인이 나오면 안 되는데, true가 나오면 안 되는데 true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다 하고 다시 돌아가서 아, 내가 하나 잘못 썼구나 파악하고 수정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 만들 때에는 이런 식으로 기준이 되는 선까지 같이 테스트를 해주시는 게 좋고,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한 번만 해볼까요? 이 결과를 한번 눈으로 예상해 보세요. 그렇죠? 얘는 34가 나오면 되죠. 이 함수 실행된 결과로 4가 남을 거고 이 함수 실행된 결과로 30이 남을 거니까 그럼 4 플러스 30이잖아요, 결국. 그럼 얘가 또 연산된 결과가 x에 들어가게 될 거니까 그 x 출력하면 34가 나오게 되겠죠. 얘가 만약에 이 함수가 리턴을 가지지 않고 그냥 이렇게 출력 하나 하고 끝나는 함수였어요. 그럼 이 자리는 뭐가 남아요?
얘는 뭐라고 하죠? 이제 둘 다 None이기 때문에 None 플러스 None을 하고 있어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일 때는 그냥 None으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근데 None을 가지고서 연산을 하고 있으니까 야, 너 이걸로 연산을 어떻게 해? None 타입으로 연산을 어떻게 해? 뭐라고 하고 있는 거죠. None 플러스 None이 뭐예요? 뭐 없죠, 그런 건. 그래서 우리가 이 함수가 쓰여져 있는, 실행되고 있는 상황만 봤을 때에도 해당 함수가 리턴 값이 있어야 하는지 없어도 되는지 판단을 일단 할 수 있어야 되고요. 리턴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리턴이 필요 없는 경우에는 리턴이 없는 게 훨씬 낫죠. 있어야 될 때 써주는 게 맞으니까 일단 실행되는 상태를 보고 리턴이 존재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판단대로 코드를 작성을 했을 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 케이스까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함수 리턴에 대해서 좀 배워봤는데, 이제 이 지금까지 배웠던 이 개념을 좀 활용을 해가지고 좀 다양한 문제를 많이 풀어볼 거예요. 시간을 충분히 드릴 거고 이걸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또 가질 거니까 일단은 문제를 여기 지금 수업 페이지에 열려있는 이 세 문제 먼저 한번 풀어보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풀어보세요. 자, 수업 페이지 새로 고침 해보시면 방금 풀고 있던 세 가지 문제 말고 밑에 문제 더 열어드렸어요. 다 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문제 또 추가적으로 계속 풀고 계시면 되고요. 일단은 푸는 데까지 한번 풀어봐 주세요. 제가 상황을 보고 좀 끊어가면서 설명을 한 번씩 드릴게요, 중간에. 자, 지금 이 세 문제, 먼저 말씀드렸던 세 문제는 50분까지 풀어주시고요. 쉬는 시간 가졌다가 5분부터 다시 할 건데, 웬만하면 그 쉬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그 5분까지는 이 세 문제는 다 해결을 해주세요. 아직 이 세 문제를 하고 계신 분들은 최대한 5분까지는 해주시고, 3교시 시작하면 이제 출첵하고 요 세 문제부터 간단히 설명드린 다음에 그 다음 문제 풀 수 있는 시간 더 드리도록 할게요.